육손이 에너지가 포착됐어.
위치 추적한다!
위치 추적!
어, 블랙펀 기다려!
먼저 갈게!
레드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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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드원! <laughs>
에이, 또 너야?
나 답답해. 밖에 나가고 싶단 말이야.
좀 기다려. 너 나오면 또 사고 칠 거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. 나 이번에는 얌전히 있을 거야. 정말, 진짜. <laughs>
아, 아무튼 지금은 안 돼.
너 진짜 이럴 거야? 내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몰라. 아, 나 빨리 꺼내줘. 안 그럼 나 삐진다. <laughs> 진짜 삐진다.
암튼 지금은 안 된다고.
어, 아, 끄지 마, 끄지 마.
어, 어?
서둘러! 육손이를 찾았다!
블랙펀, 우리가 갈 때까지 기다려. 단독 대결은 절대 안 돼.
빨리 오기나 해!
<laughs> 다 부셨주마. 이야!
인간! 이따 보자고! 난 스페이스캅의 블랙펀이다! 넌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
이거 당장 치워!
지금부터 네가 하는 말은 이런 비겁하게 말하고 있는데 때렸어!
대장, 우리도 가봐야 되지 않을까?
어?
그래, 대장. 상황이 급한 것 같았어.
어쩔 수 없지. 출동이다!
응.
출격한다!
우주경찰 스페이스!
타오르는 불꽃 파이어 스워드!
무적의 쌍검! 아키블루, 자키블루!
정의의 화살 핑크 에로!
최강의 파워! 메가바츄!
우주 평화의 수호자 스페이스 캅! 아프지롱!
블랙 피스트! 지금 맞은 건 꼭 갚아준다! 야! 그 정도는 나한테 난다! 블랙 피스트!
저놈이 또!
자, 간다!
스플릿 어택!
아키블루! 샤키블루! Oh yeah! 아키블루! 샤키블루! 엉덩이 때리기! 예! 무채 썰기! 야호!
핑크
블랙 피스트! 차! 블랙
<laughs>
<laughs> 역시 쓸만한 주먹이야. 바추 바추 메가바추!
예! 무장 해제! 전투를 종료한다!
또 당할 수는 없지. 육손이에게 더, 더, 더 강한 파워! 다크 기어!
핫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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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파이브!
핫바 핫바 핫바! 하이파이브!
스페이스캅 실력 아직 녹슬지 않았는데?
대원 블랙펀!
나? 나 말이야?
단독 배틀은 안 된다고 했을 텐데.
아니, 그래도 놈을 제일 먼저 찾아낸 건 나잖아.
단독 배틀은 절대로... 어?
강력한 메탈힘이 느껴지는구나.
어?
초음파야, 나!